네, 안녕하십니까, 터틀크래프트입니다. 오늘의 모드는 바로 뱀파이어. 네, 안녕하십니까, 터틀크래프트입니다. 오늘의 모드는 바로 뱀파이어 모드입니다. 이제 오늘도 당연히 모드 쇼케이스를 할 건데 이제 모드 시간입니다. 그리고 creeper가, 예, creeper가 수영을 하네요. 네, creeper야 수영하니? 어, 나도 후짜, 어, creeper하고 creeper하고 터틀하고 같이 수영하기, 거북이하고 creeper하고 같이 수영하기. Yeah. 하이파이브. Yeah. 어, 미친놈. 네, 어쨌든 어 이제 뱀파이어 이제 모드 갈까요? 어 오늘의 모드는 바로 뱀파이어 모드입니다. 뱀파이어가 뭐게요? 드라큘라 뱀파이어. 이제 피를 빨아먹는 그런 뱀파이어입니다. 이 모드에서는 여러가지의 아이템, 그리고 또 몬스터, 뱀파이어를 넣는 그런 모드입니다. 네, 안녕 creeper. 네, 어쨌든 어 일단 이제 아이템부터 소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네, 그 다음에 뱀파이어를 이제 소개할게요. 어 그리고 또 이 모드에선 또 어 뱀파이어하고는 상관, 어, 상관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또 다른 그런 세상을 또 만들어요. 이제 dimension을 만들거든요. 그게 바로 천국이란 어, 곳이에요. 천국. 일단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맨 처음에 어, 어, 아이템부터 소개하죠. 바로 아이템. 첫 번째 아이템 바로 엔젤 블레이드예요. 이게 <laughs> 내가 웃긴 게 이 모드가 뱀파이어 모드잖아요. 뱀파이어, 그 드라큘라 이런 피 빨아먹는 그런 어 그런 어 그런 미친 미친 정신병자들 모드잖아요. 근데 이게 왜 무슨 천사, 엔젤, 왜냐면 천사잖아요, 영어로. 천사하고 그게 뭔 상관이 있어요 도대체? <laughs> 그게 무슨 뱀파이어가 싫어하는 게 천사예요? 뱀파이어는 마, 마늘 싫어하잖아요. 마늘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어쨌든 이게 뭔 상관이 있는가는 모르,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모드, 모드에 이런, 이런 게 있으니까 그냥 이런 게 소개를 할게요. 어쨌든 맨 처음에 필요한 게 바로 엔젤 블레이드. 이게 어떻게 만든, 이게 이제 이 모드에서 가장 강한 무기예요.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 어 홀리 스틸 이런 게 있어요. 어, 홀리 스틸이 있거든요. 홀리 스틸은 어떻게 만드는가 내가 나중에 가르쳐 줄게요. 그리고 다이아, 홀리 스틸 이제 일자 다이아 옆에 wings, 날개, 날개도 만들 수 있거든요. 날개 어떻게 만드는가 일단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날개 이렇게 옆에 빠빠빠 놔두놓으면 뺑 하면서 엔젤 블레이드가 나옵니다. 엔젤 블레이드 여기 나온 대로 구부터 십삼 점 오 데미지를 주고요. 삼천 번 사용할 수 있고, 이걸 맞으면 이제 그 이제 몬스터가 이제 그 슬로우 그, 그 느려지죠.
두 번 느, 어, 네, 느려지겠죠. 네, 어쨌든 어, 이게 바로 엔젤 블레이드였고요. 일단 holy steel, holy steel 어떻게 만드는가 가르쳐줄게요. Holy steel은 실버, 실버가 필요한데 일단 내가 이렇게 실버는 어떻게 어디서 갔냐면 실버는 일단 뱀파이어 헌터라고 그런 몬스터도 있어요. 총 몬스터가 두 명 있거든요. 뱀파이어하고 뱀파이어 헌터. 어, 일단 뱀파이어 헌터를 죽이면 이제 실버가 나오고, 그리고 또 바로 그 이런 그 실버 그 이런 게 있어요. 실버 골드하고 다이아처럼 이런 실버 이런 게 있거든요. 그냥 그 땅 속에는 없고 바로 천국에 있어요. 이런 게. 아, 잠깐만요. 네, 땅 속에 있어요. 땅 속. 아, 잘못 말했어요. 땅, 땅 속에 이렇게 어, 파보면 이게 언젠간 나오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실버를 얻을 수 있고, 이것도 이게 바로 실버 블럭이거든요. 내가 이걸 어, 어, 잠깐만요. 내가 그, 이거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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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지, 철 블럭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일단 철 블럭하고 이제 이게, 이게, 이게 바로 그 실버, 은블럭, 은블럭이고요. 실버 블럭. 그리고 이게 철 블럭이에요. 얘는 좀, 아, 얘는 좀 텍스처가 안 좋네요. 얘는 좀 이제 다 부서지고 그런, 그런데, 네, 어쨌든, 어쨌든 저게 바로 실버였고요. 이건, 이게 바로 구름이에요. 이게 일단 천국이란 데 가면 이런 게 많을 텐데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아, 맞다. 그 다음에 날개를 보여줄게요. 날개. 날개는 어떻게 만드냐면 가죽, 그리고 또 그, 그러니까 그 치킨한테서 치킨을 죽이면 얻, 치킨을 죽여서 얻는 깃털. 깃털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gasps> 이런 터틀이 숫자를 셀 수 있다. 어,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세상에. 와, 이거 엄청 놀란 일이야. 거짓말입니다. 네, 어쨌든, 어, 이게 몇 개 필요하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필요하고, 꼭 그 계단, 그 거꾸로 한 계단 모양을 하고, 그 다음에 가죽을 옆에 뺑 놔두 놓으면 깃털이 생깁니다. 깃털? 에, 에, 날개가 생깁니다. 이 날개는 또 <gasps> 날개, 터틀이 날개, 터틀아 날아라, 터틀이 난다, 떨어진다. 그리고 이 특이한 게 이게 그 모드가 좀 이상한데 모드 메이커가 좀, 어, 모드 만든 사람 이걸 좀 해야 되는데, 날개가 움직이면 날개가 무슨 어, 어, 이, 어, 어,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어, 할 말이 없고 그냥 이제 모드 만든 사람 이제 나중에 좀 이제 업데이트 이제 일 점 사 점 팔 업데이트에 또 이제 하겠죠. 네, 어쨌든 이제 실버로 또 이제 실버 소드로 만들 수 있어요. 실버 소드는 삼 점 오부터 삼 점 오 데미지 주고 천, 천 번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네, 어, 그게 이게 그 파워는 이제 그 다이아몬드하고 비슷해요. 다이아몬드 검하고 비슷해요, 파워가. 네, 어쨌든 어우, 잠깐만요. 그리고 일단 아, 홀리 스틸 이걸, 이걸 또 말해야죠. 어, 어쨌든 실버 있고, 그리고 corrupt silver가 이게 또 어떻게 만드는가 가르쳐줄게요. 아, 진짜 이게 어, 어딨지? 이게 corrupt silver입니다. 실버를 바라바빠 상자 만들듯이 놔둬놓고, 그리고 피, <gasps> 피, blood! 드디어 뱀파이어 파워가 나오군요. Blood. Blood는 그 blood는 이제 뱀파이어들한테서 이제 그 뱀파이어 죽이면 나오고, 그리고 또 이게 이거 홀, 어 이게 그 그, 그 허기라고 그러나? 한국에 한국어 잘 모르겠는데 허기를 삼을 높여요. 어쨌든 그 배고픔을 세, 세 개를 높이거든요. 이거 먹으면 왠진 잘 모르겠는데 무슨 피를 먹으면 음, 허기가 올라요. 그러니까 이제 배고픔이 올라요. 네, 뭐 피가 무슨 피 맛있겠죠. 네, 네, 터틀은 뭐 피 좋아하잖아요. 네, 어쨌든 어 그렇게 아시고, 그리고 또 일단 그러니까 이제 silver, corrupt silver 가운데 놔둬놓고 엔더 펄을 이렇게 코너에 딱 놔둬놓고 그 피를 어, 어 밑쪽에 가운데 놔둬놓고, 그리고 다이아를 어, 옆에 이렇게 끼우면 holy steel이 나와요. 아, 참 만들기 어렵죠. 아, 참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그, 예. <laughs> 네, 어쨌든 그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Holy Cross. 와, 이 모드는 왜 이래 holy란 단어가 많아. Holy. Holy 그거잖아요. 그 holy라고 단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아, 이 단어는 당연히 아셔야죠. 이거 이 단어 모르면 어떡해요. 인생은 못 살죠. 근데 어쨌든 gold block 위에 어 가운데 어 에메랄드 그, 그 있잖아요. 이거. 그리고 또 그 골드를 옆에 빰빰빰 놔두놓으면 Holy Cross. Holy Cross는 사 점 오에서 사 데, 어, 칠 데미지 여기 적혀져 있죠. 오백 번 사용할 수 있어요. 어 Angel Blade보다 좀, 어, 안 좋죠. 후조 후조조 호조조조조 호조 호조조조조조조 호조조조 호조조조조 호조조. 어머, 총 같아. 뺑뺑뺑 뺑 뺑뺑 총 펴 펴펴펴 뺑뺑. 네, 어쨌든 그만 놀고, 어 그리고 어 어, 어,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뱀파이어 활! <gasps> 뱀파이어들에만 화, 어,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유명한 화살이 나왔습니다. 일단 그냥 화살하고 만들듯이 비슷하게 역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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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이 필요하죠. 실 세 개, corrupt silver 이렇게 놔둬놓고 활 만들듯이, 그리고 또 뭐 피를 옆에 양쪽에 이렇게 놔둬놓으면 뱀파이어 bow가 나와요. 뱀파이어 bow는 신기하죠? 보통, 보통 활은 이렇게 그 멍청이 끌어당겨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야, 이거 봐봐요. 엄청 멀리 날아가. 와! 근데 이건 그냥 그 클릭만 하면 호주저 호주저 멀리 날아가요. 호주저. 이거 그리고 critical hit이 좋거든요. 호주저. 오, 오, 오. 지금 장난? 호주저저 호주저저 호주저 어리라 호주저 어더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어쨌든 일단 이, 이 활에 대해서 만들어 드리려면 어, 잠깐만요. 내가 여기 어딘가 적었는데 네, 잠깐만요. 네, 어쨌든 이거는 어 이건 특이하게 이제 그냥 이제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연속으로 이렇게 쏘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게 그 critical hit이 강해요. 예를 들어 어, 어, 저게 뱀파이어예요. 저건 일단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뱀파이어! 네, 어쨌든 어 이게 바로 그 뱀파이어 bow였고, 아, 또 말한 게 어, 또 뭐 있었나? 네, 이 정도는 된 것 같고, 이제 바로 Heaven Key, 이걸 이제 소개드릴게요. Heaven Key, 바로 하늘의 천국의 열쇠라는 뜻이에요. 보면 이제 Open the way to the heaven, to heaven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게 바로 키거든요. 이게 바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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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예요. 그냥 천국의 열쇠. 이게 바로 그, 그, 그 골드 이렇게 몇몇만 놔둬놓고 가운데 그 아니 밑에 어, 어, 목 아파. 밑에 그, 어, 그 엔더맨 그 구슬 놓고 엔더 펄 놓고 그 다음에 Eye of the Ender 옆에 놔둬놓고 Holy Steel 놔둬놓으면 Heaven Key가 나와요. 일단 천국으로 가기 전에 호저저저 호저저저저. 네, 일단 헌, 천, 천국으로 가기 전에 내가 이제 뱀파이어하고 이런 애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소개해 드릴게요. 잠깐만, 일단 뱀파이어는 여기 보면 뱀파이어죠. 뱀파이어는 낮에는 불에 타요, 좀비처럼. 그러니까 이제 잠깐만요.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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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 일단 뱀파이어, 뱀파이어 헌터, 그리고 또 촛불, 촛불이 또 필요하죠. 이제 여러분도 볼 수 있게 허저 허저저 허저저저. 어, 그리고 어머나 이걸 끄면 보이죠? 네. 어, 일단 뱀파이어, 뱀파이어 소환되라. 이게 뱀파이어입니다. 오, 뱀파 역시 뱀파이어처럼 뭐 옆에 이것도 옆에 이런 거 있고, 그리고 또 야, 어, 야, 그옷 내줘. 호저저저. 그, 야, 그옷 내줘. 이건 뭐야? 야, 옷 내줘. 어디가? 어디가? 보면 이게 뱀파이어는 이제 보통 사람들보다 보통 이제 이게, 이게 더 빨라요. 야, 뱀파이어 일 대일. 아, 한번 뛸래? 저, 저기까지 누-, 먼저 가는 사람 이긴다. 하나, 둘, 셋. 뱀파이어. 네, 어쨌든 어 이게 뱀파이어고요. 일단 뱀파이어에 대해 소개해드리자면 뱀파이어는 이십 에이치피가 스무 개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하트가 스무 개나 있고 죽이기가 어렵죠. 그리고 또 어, 아 잠깐만요. 아, 잘못 알았다. 뱀파이어는 하트가 그 칠십 개나 있어요. 칠십 개나 있고, 그리고 또 스물다섯 하트를 데미지를 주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어, 네, 어쨌든 스물다섯 하트를 데미지를 주고, 그리고 또 빨라요. 빠릅니다. 네, 이제 그 소개드릴 게 바로 뱀파이어 헌터인데, 어, 안녕 엔더맨, 엔더맨, 양, 해골, 어, 스켈레톤, 엔더맨 난 쳐다보고 있는데 왜 나 공격 안 하니? 상관없어. 이게 바로 뱀파이어 헌터인데, 뱀파이어 헌터는 일단 어, 하트가 스물 개고, 일단, 일단 하트가 스물 개고, 그리고 또 데미, 사 데미지를 줘요. 사 데미지를 주고, 뱀파이어 헌터는 그냥 이름이 뱀파이어 헌터잖아요. 그러니까 뱀파이어를 죽이는 헌터예요. 어, 뱀파이어를 죽이는 헌터고, 그리고 또, 어, 어, 그리고 뱀파이어뿐만이 죽이는 게 아니라 사, 어, 뱀파이어뿐이 사, 어, 뱀파이어를 사냥하고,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웃긴 게 이상하게 돼지를 또 사냥을 해요. 어, 네, 어, 어, 뱀파이어 헌터? 일단 뱀파이어, 이게 뱀파이어 헌터고요. 보면 이제 실버 소드가 있죠? 꼭 헌터처럼 생겼잖아요. 헌터! 야! 야, 너 왜 돼지를 공격하니? 아니, 야, 돼지, 야, 돼지, 돼지 공격하면 안 돼. 돼지가 얼마나 귀한데. 야, 야, 야. 네, 어쨌든 이게 뱀파이어 헌터였고요. 일단 보여드릴게요. 뱀파이어 헌터 대 뱀파이어. 누가 이길까요? 빼빼빼빼. 오주저저, 오주저저. 누가 이길까요? 다다다다다다다. 어, 엄청난 싸움. 어, 네. 아, 봐봐요. 이거 실버 떨어졌죠? 어, 그리고 웃긴 게, 아니, 뱀파이어 헌터잖아요. 뱀파이어를 사냥한 애들인데 뱀파이어보다 약하면 어떡해? 야, 뱀파이어 헌터야. 아니, 이거 좀 이해가 안 돼요. 아니, 뱀파이어 헌터면 뱀파이어를 사냥해야 되잖아요. 뱀파이어를 사냥하려면 뱀파이어보다, 뱀파이어보다 더 강해야 되잖아요. 또 어째 더 약해? 싸워라. 싸. 예! 죽어. 죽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누가 이길까요? 오, 누가 이길까? 어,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오, 뱀파이어 헌터, 뱀파이어 헌터, 뱀파이어 헌터, 뱀파이어 헌터, 뱀파이어 헌터. 예. <laughs> 뱀파이어 헌터가 이겼네요. 네, 어쨌든 뱀파이어 헌터는, 그리고 또 뱀파이어 헌터는 한 번 스폰하려면, 어, 렉이 걸리네요. 어, 한 번 스폰하려면 그 무리 지어서 스폰해요. 예를 들어 다섯 명, 세 명에서 다섯 명을 스폰되거든요. 당연하죠. 왜냐면 혼자, 혼자 너무 약하니까 당연히 무리 지어서 활동하네요. 네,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또 얘네들은 또 신기한 게, 넌 뭐하니? 수영하니? 얘네들은 또 신기한, 아, 상관없어. 어, 잠깐만요. 이게 뱀파이어 헌터? 뱀파이어들은 또 신기한 게 한 명을 공격하잖아요. 한, 일단 그, 일단 내가 개인 모드 갈게요. 일단 서바이벌로 가면 일단 공격을 안 해요. 어, 내가 먼저 공격하면 걔네들도 따라서 공격하거든요. 근데 한 명을 공격하면 무리지어서 공격해요. 이렇게 한 명 이렇게 공격하면 이렇게 무리지어서 이렇게 다, 이렇게 다 덤벼들잖아요. 어! 어, 싸울래? 어, 싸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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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렉. 아, 잠깐만. 사기야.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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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어. 안 돼! 죽었다! 아! 장난! 아, 다시 찾아야 돼! 아, 그거 어딨어? 아, 그거 얼마? 어, lag, lag, lag. 아, 진짜 렉 때문에.
어. 아, <laughs> 아, 그거 잃어버렸어. 그게 어디였어? 내 모드 한 대 어딨어? 아, 지금 장난? 아, 다시 찾아야 되잖아. 아이씨. 네, 어쨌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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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여준, 네, 일단 다 보여드린 것 같고. 네, 이게 바로 뱀파이어 모드였습니다. 재밌었으면, 영상이 또 재밌었으면 좋아요, 댓글, 댓글, 그리고 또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구독자가 꽤 많이 늘었더라고요. 요새 육십, 육십, 어, 육십오 명이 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로운 구독자님들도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오래된 구독자님들, 옛날 구독자님들 또 그 구독자, 구독을 계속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내일은 또 라바나님하고 또 영상을 찍을 건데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뱀파이어 모드였고요. 그리고 또, 어, 네, 이제 내가 말한 대로 영상이 또 재밌었으면 좋아요. 당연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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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를 눌러주시고, 싫어요 누른 분들은 죽으세요. 왜 싫어요를 눌렀습니까? 네, 어쨌든, 어, 감사하고요. TurtleCraftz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왜 다시 돌아왔냐? 아, 나도 바보다. 천국을 보여드려야죠. 천국. 무슨 뱀파이어하고 아무 상관없는 그런 천국을 보여드려야죠. 내가 천국 보여드린다는 걸 까먹었어요. 네, 까먹었어요. 네, 이게 바로 천국의 키고요. 천국의 그 열쇠고, 이제 천국으로 가볼까요? 이제 우클릭하면 천국으로 갑니다. 던던던. 천국으로 가볼까요? 어, downloading terrain. 어, 어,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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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우리의 친구 천국이 여기 어디야? 여기 천국 아닌데? 여기가 천국이야? 무슨 지옥처럼 보이는데? 네, 어, 지금 뭔 일? 어, 지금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어디야? 오, 어? 여기, 여기 천국이 아니라 지옥처럼 생겼는데? 오, 골드. 어쨌든 일단 위로 가볼게요. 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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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이게 천국이, 어, 깜짝이야! 어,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짜증나. 네, 어, 천국에 이제 이상하게 뱀파이어 헌터가 많네요. 보면 이렇게 무리지어서 활동하죠? 뱀파이어 헌터, 빠라바빠빠라빰빠라빠라빠라. 네, 어쨌든. 네. 어, 네, 이거 어떻게 천국에 이게 전부 다 이게, 이게 그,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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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이게 천국이거든요. 네. 천국에 보면 이렇게 그 천국처럼 생겼진 않은데 <laughs> 별로, 별로 그렇게, 에, 그렇게 별로 그렇게 살고 싶은 데는 아니네요. 뭐 있는 대로 뱀파이어 헌터 있고. 네, 어쨌든 천국에도 이제 물이 있고, 그리고 이제 동굴이, 동굴이 있었죠. 보면 이렇게 돌도 있고, 랄랄랄랄랄랄랄라 맴매라매매매라랄랄랄라. 천국에 얼마나 깊을까. 이제 천국에서 떨어지면 이제 지-, 이제 천국이 하늘이니까 한, 하늘에서 떨어지면 무슨 그 이제 지구로 오겠죠? 이제 한번 떨어져 볼게요. 네, 여기로 이제 떨어지면 이제 지구로 다시 가볼게요. 지구로 가자. 지구로, 지구, 지구, 지구. 뭐야? 떨어지면 지옥, 지구로 가는 줄 알았는데? 우클릭? 아, 아, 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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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허, 나는, 어, 어, 너희들 동굴 안에서 있네? 어, 완전히, 완전히 외롭지가, 아, 천국에서는 일단 외롭지가 않겠네요. 같이 놀자. 친구야, 친구야, 바라바라빠빠. 나는, 야, 난 신이야. 나는 천국으로, 천국으로도 갈 수 있고, 그리고 또 지, 어, 지상으로도 갈 수 있어. 지구로도 갈 수 있어. 다시 보여. 네, 어쨌든 어, 별로 웃기지, 웃지, 웃기지가 않았어요. 어쨌든 이래가지고 이제 진짜 모드를 끝내겠고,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해주세요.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하고, 이제 터틀크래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